나이가 들수록 관계가 귀해진다고 믿으시나요? 아닙니다. 사실은 나이가 들수록 위험해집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외로움에 대한 두려움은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그 두려움 때문에 사람들은 이미 멀어진 인연도 끊어내지 못하고 억지로 붙잡게 됩니다. 오래된 관계가 곧 좋은 관계라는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정리해야 할 인연을 방치하는 것은 스스로에게 독을 먹이는 것과 같습니다. 외로움. 맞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를 지나며 가장 크게 다가오는 적이죠. 곁에 사람이 줄어드는 현실은 누구에게나 고통입니다. 버려진다는 느낌, 배신감, 이런 감정 때문에 정리를 망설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나를 좀먹는 관계는 없느니만 못합니다. 낡고 독성이 있는 관계를 계속 끌고 가는 것이 진정한 외로움을 만듭니다. 진정한 평온은 지혜로운 단절에서 시작됩니다. 후회와 미련이 남는 이별을 겪으셨나요? 그것은 이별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관계의 끝이 품격으로 마무리되었을 때 우리는 해방감을 얻습니다. 감정적으로 얽매여 비참하게 끝냈을 때 우리는 평생 그 그림자를 짊어지죠. 이 둘의 삶의 질 차이는 하늘과 땅입니다. 인연을 끊는 건 도망이 아닙니다. 상대방을 향한 비난으로 끝나서도 안 됩니다. 인연을 끊는 것은 오직 나 자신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떠나는 순간의 품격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지켜내면 여러분의 노년이 평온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더 이상 죄책감을 갖지 마세요. 타인의 시선이나 세상의 조언 때문에 나를 해치는 관계를 유지하지 마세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우아하게 정리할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제 후회 없는 마무리를 배울 때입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 대의 삶을 품격 있게 정리하는 여덟 가지 지혜로운 단절의 기술을 깊이 있게 짚어봅니다. 특히 수많은 인연을 스스로 망가뜨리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 금기가 무엇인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분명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인생의 중요한 순간마다 함께 생각해 볼 이야기를 이어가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그 길에 동행해 주세요. 인연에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는 순간 관계에서 자유로워집니다. 모든 만남이 영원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떤 만남은 계절처럼 옵니다. 어떤 인연은 임무를 마치면 떠나갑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결국 이 진실을 받아들이는 과정입니다. 집착과 미련을 구분해야 합니다. 집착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관계에 투자한 시간과 노력을 아까워하는 이기심일 뿐입니다. 탈무드는 말합니다. 배우자를 고를 때보다 친구를 고를 때 더 신중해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나이 들수록 신중함을 잃습니다. 오래 알았다는 이유만으로 관계의 독소를 방치합니다. 이 독소는 우리의 정신적 에너지를 야금야금 갉아먹습니다. 이것은 관계가 아닙니다. 인연이 독이 되었다면 그것은 이미 유효기간이 지난 약과 같습니다. 아무리 아깝다고 해도 버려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단절의 첫걸음입니다. 인연이 귀할수록 독이 든 인연은 더 빨리 걷어내야 합니다. 관계의 시작이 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를 어떻게 끝내는지가 바로 나라는 사람의 품격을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명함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를 대변하는 평판입니다. 이 평판은 내가 지인들에게 어떻게 대접받는지를 결정합니다. 파울로 코엘료는 중요한 말을 남겼습니다. 모든 것이 끝나고 나면 우리는 시작한 것이 아니라 끝낸 것을 기억할 것이다. 이별의 순간이 관계 전체의 의미를 결정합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얼마나 잘못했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방식으로 그를 떠나보냈는가. 이것이 결정적으로 나의 품격을 규정합니다. 분노와 혐오로 관계를 마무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은 그 사람이 아니라 분노에 찬 나를 기억할 것입니다. 저 사람은 결국 저렇게 끝내는 사람이구나. 이 기억은 내가 앞으로 만날 새로운 인연에게까지 전달됩니다. 평판은 강물처럼 흘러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을 정리하려 노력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태도를 정리합니다. 우리가 관계를 끝내는 지점은 상대방에게 마지막으로 줄 수 있는 나의 교훈입니다.
우아하게 떠나세요. 감정적 이별은 후회를 낳습니다. 보통 우리는 가장 화가 났을 때 관계를 끊습니다. 분노, 배신감, 서운함. 이 격한 감정이 결정을 주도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격한 감정은 사라집니다. 이때 뒤늦은 후회와 죄책감이 밀려옵니다. 그때 내가 너무 성급했나? 그때 차라리 이렇게 말할걸. 이 감정의 롤러코스터가 평온을 깨뜨립니다. 따라서 인연을 끊는다는 중대한 결정은 반드시 이성적 회의 기간을 거쳐야 합니다. 우선 감정을 멈추세요. 상대에게 상처받은 날 혹은 화가 치밀어 오르는 날 절대 행동하지 마세요. 최소 일주일에서 이주일의 시간을 두세요. 이 기간 동안 상대방과 거리를 둡니다. 단절을 공식화하기 전에 예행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간 동안 세 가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첫째, 이 관계가 끊어진 후 나는 무엇을 얻는가? 둘째, 내가 이 관계를 끊었을 때 후회할 만한 구체적인 이익이 있는가? 셋째, 만약 일 년 뒤에도 내가 오늘과 같은 감정을 느낄 것인가? 이성적인 판단이 단절을 확정했을 때 움직이세요. 단절은 감정의 폭발이 아니라 냉철한 판단의 결과여야 합니다. 그래야 단절 후에 미련이나 죄책감에 휩싸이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비밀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연을 끊을 때, 아니 끊은 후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금기입니다. 바로 험담입니다. 인연이 정리된 후 그 사람에 대한 나쁜 이야기를 주변 사람들에게 퍼뜨리는 행위. 우리는 이것을 사이다처럼 생각합니다. 화풀이를 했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험담은 결국 내게 독이 되어 돌아오는 최악의 부메랑입니다. 왜 험담이 최악일까요? 첫째, 듣는 사람은 나에게 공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나의 마음 밑바닥을 봅니다. 저 사람이 타인을 떠나보내는 방식이 결국 저렇구나. 이것이 당신의 품격이 떨어지는 순간입니다. 탈무드는 험담하는 자를 살인자보다 나쁘다고 했습니다. 살인자는 한 명을 해치지만 험담은 세 명을 해칩니다. 험담하는 자, 험담의 대상, 그리고 험담을 듣는 자입니다. 험담을 들은 사람은 생각합니다. 나와 관계가 끝났을 때 저 사람은 나에게도 똑같이 하겠지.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잃고 나중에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는 길까지 막아버립니다. 둘째, 험담은 나의 과거에 대한 집착입니다.
험담은 과거의 분노를 현재로 계속 끌어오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단절을 통해 평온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험담을 하면서 스스로 그 평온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인연이 끝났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는 입을 닫으세요. 침묵이 당신을 지켜줍니다. 침묵은 지혜로운 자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두 번째 금기는 구체적인 비난입니다. 단절을 통보할 때 상대방의 잘못을 낱낱이 파헤치려 하지 마세요. 자세하고 장황한 비난은 관계를 우아하게 마무리하는 데 최악입니다. 우리가 단절을 하는 이유는 상대방을 교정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들의 잘못을 증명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오직 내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상대방의 잘못을 파헤치는 행위는 결국 두 사람이 서로에게 돌을 던지는 진흙탕 싸움이 됩니다. 이 싸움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관계의 마지막 기억이 처절한 증오로 얼룩집니다. 상대방에게도 나 자신에게도 상처만 남깁니다. 지혜로운 단절은 간결함이 생명입니다. 이별을 통보할 때는 구체적인 죄목을 나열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말하세요. 우리의 길이 달라졌습니다. 서로에게 더 이상 좋은 영향을 줄 수 없습니다. 나는 나를 지키기 위해 이 거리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이유를 묻고 집요하게 물어뜯으려 해도 흔들리지 마세요. 침착하고 단호하게 거리를 유지하세요. 비난 대신 나의 필요에 초점을 맞추세요. 이것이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도 단절의 의지를 명확히 전달하는 품격 있는 방식입니다. 인연을 끊을 때 피해야 할 세 번째 금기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분노 속에서 내린 성급한 감정적 결정입니다. 조금 더 깊이 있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상대에게 보복하고 싶어 합니다. 내가 받은 상처만큼 돌려주고 싶어 합니다. 이때 가장 쉽게 하는 실수는 공개적인 절교 선언입니다. 단톡방에서 나가거나 공개적인 저격글을 올리는 행동입니다. 이런 행동은 잠깐의 통쾌함을 주고 복수심을 해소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 결정은 대개 오래가지 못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법구경은 말합니다. 분노를 품고 있는 것은 뜨거운 숯을 쥐고 있는 것과 같다. 남에게 던지려 하지만 결국 자신이 먼저 탄다. 분노 속에서 내린 결정은 나를 태워버리는 숯과 같습니다.
감정이 극에 달했을 때 내린 결정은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만약 그 인연이 다시 필요해지는 상황이 생긴다면, 예를 들어 사업적인 연관이 있거나 가족 구성원과 연결되어 있다면, 성급한 절교는 돌이킬 수 없는 사회적 관계의 붕괴를 가져옵니다. 나이 들수록 인간관계는 단순한 친구와 적으로 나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절은 파괴가 아닌 거리두기의 개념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감정을 식히고 비난 없이 조용히 거리를 두세요. 차단과 소멸 대신 서서히 멀어지는 자연스러운 퇴장을 선택하세요. 이것이 가장 후회 없는 감정적 결정입니다. 이제 세 가지 금기를 피했다면 실제로 어떻게 단절을 실행해야 할까요? 침묵과 거리두기만큼 강력한 무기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관계는 요란한 절교 선언 없이도 끝납니다. 에너지를 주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시들어버립니다. 첫째, 반응하지 마세요. 상대방의 도발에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나를 피하냐? 내가 뭘 잘못했냐? 상대방은 마지막까지 나의 관심을 끌어내려 노력할 것입니다. 이때 반응하는 순간 당신은 다시 그 관계 속으로 끌려 들어갑니다. 마치 진흙탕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과 같습니다. 손을 내밀어 대답해주면 함께 진흙탕에 빠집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어입니다. 둘째, 메시지의 속도를 늦추세요. 점진적인 거리두기입니다. 바로 차단하면 상대방에게 충격을 주고 감정적 폭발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답장 시간을 늦추세요. 하루 만에 답하던 것을 하루 뒤에 답하고 이틀 뒤에 답합니다. 이것이 가장 덜 상처를 주면서도 명확하게 단절을 알리는 방식입니다. 셋째, 절대 사과하지 마세요. 단절을 결정한 당신이 죄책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방의 불편함을 덜어주기 위해 사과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미안하지만 나는 더 이상 못하겠어. 이런 말은 상대방에게 내가 다시 돌아올 여지를 남겨줍니다. 죄책감은 상대방이 아닌 내가 스스로 짊어져야 할 몫입니다. 단호하고 짧게 종결하세요. 그리고 침묵하세요. 침묵은 모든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인연을 정리했다면 이제 남은 것은 무엇일까요? 공허함과 허무함일까요? 아닙니다. 여백입니다. 단절의 최종 목표는 관계를 잃는 것이 아닙니다. 나 자신을 되찾는 것입니다. 첫째, 과거에 집착하지 마세요. 인연이 끝난 후 우리는 그 사람을 미화하거나 악마화하는 실수를 합니다.
좋았던 점만 기억하며 미련을 갖습니다. 혹은 나빴던 점만 생각하며 분노를 키웁니다. 둘 다 시간 낭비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과거를 교훈으로만 남겨둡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에게는 다시 에너지를 쏟지 않겠다. 이것만 배우고 미련 없이 덮어버리세요. 둘째, 나를 위한 재정비 시간을 가지세요. 불필요한 관계를 정리하면 갑자기 시간이 많이 생깁니다. 이 시간을 다른 사람을 만나는데 서둘러 쓰지 마세요. 고독 속에서 자신을 정돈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고독과 외로움을 구분해야 합니다. 외로움은 고통이지만 고독은 힘입니다. 책을 읽고 명상하고 산책하며 비워진 공간을 나 자신으로 채우세요. 고독의 시간을 견뎌낸 사람만이 다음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이 재정비 기간은 나라는 사람의 기반을 단단하게 다져줍니다. 더 이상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우아한 단절은 결국 우아한 노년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우리는 육십 대 이후의 삶을 평온하게 만드는 지혜로운 단절의 기술을 깊이 있게 다루었습니다. 나이 들면 관계를 쌓는 법보다 관계를 잘 떠나보내는 법이 더 중요합니다. 결국 인연을 끊는 방식이 나의 남은 인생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금기는 이것이었습니다. 첫째, 험담하지 마세요. 험담은 나 스스로 품격을 깎아내리고 다음 인연이 들어오는 문을 걸어 잠급니다. 둘째, 구체적으로 비난하지 마세요. 간결하게 나의 필요를 전달하고 진흙탕 싸움을 피하세요. 셋째, 분노 속에서 성급하게 결정하지 마세요. 이성적인 회의 기간을 두고 조용히 거리를 두는 자연스러운 퇴장을 선택하세요. 지혜롭게 관계를 단절하는 행위는 이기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나의 정신적 건강을 지키고 나의 평판과 품위를 유지하는 자기 보호 행위입니다. 인생의 마지막 과정은 평온해야 합니다. 이제 과거의 미련에 얽매이지 마세요. 우아하게 끊어내고 여백을 만드세요. 그 여백 속에서 더 밝고 건강한 새로운 인연이 여러분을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의 우아한 마무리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이야기 스튜디오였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오늘보다 조금 더 편안해지길 바랍니다.